쿠팡 로켓와우 왜 쌀까요? 직매입해서 싸게. 로켓 배송은 직매입 시스템입니다. 판매자와 고객 사이에 중간 단계가 줄어들죠. 배송은 더 빨라지고 중간 유통 마진도 사라집니다. 당연히 가격도 낮아집니다. 알고 계셨나요? 로켓 배송 상품은 대부분 가격 비교 사이트에서 보이지 않아요. 쿠팡이 미리 비교하고 로켓 배송 상품의 가격을 조절하죠. 그래서 여러 곳을 둘러볼 필요가 없답니다. 쿠팡에서만 검색해도 싼 상품을 다양하게 만날 수 있으니까요. 무료 배송으로 더 싸게. 로켓 배송은 배송비를 없앴습니다. 택배사에 수수료를 지불하는 다른 쇼핑몰과 달리 쿠팡은 로켓 배송으로 직접 무료 배송합니다. 특히 로켓와우 멤버는 모든 상품이 무조건 무료 배송입니다. 하나를 사도 몇 번을 사도 말이죠. 장바구니에 담아두고 한 번에 결제할 필요가 없어요. 쇼핑할수록 절약된 배송비가 어마어마하겠죠? 직매입으로 비용을 줄이고 가격 비교로 더 싸게 낮추고 배송비까지 없애니까 쿠팡 로켓와우는 이렇게 쌉니다.